아, 안녕하십니까. 곰맨티비 투 야놀자의 최민철입니다. 현재 여기 인천 SSG 랜더스, 랜더스는 지금 두산 베어스가 사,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있고요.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현재 저희 두산 베어스의 김재환 선수가 홈런 솔로 홈런을 때려서 현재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있습니다. 바로 제가 김재환 선수 뒤에 앉아 있어요. 오늘 저희 두산 베어스의 콜어빈 선수가 아주 아주 잘 던지고 있습니다. 두산의 충 선수, 정수빈 선수, 저, 에, 케이비 선수. 날씨는 비가 오다가 말다가 오다 말다가 그러고 있어요. 현재 사 회말 에스에스지가 공격하고 있고요. 투아웃입니다. 파울이고요. 타자가 누구야? 타자는 에스에스지의 포수 조항우 선수가 나와 있네요. 가자 삼진! 보로민 삼진 삼진 가자. 그렇지, 땅볼 이래서 잡고 그렇지. 아우, 이렇게 해서 사회 많이 끝나고 오 회 초로, 아니 오 회 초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까지 촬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